안녕하세요. 크립토 노마드입니다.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되면서 엄청난 시세 폭락을 경험했던 페이코인이 여전히 계획된 프로젝트들을 하나하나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형 온오프라인 페이코인 가맹점에서 비트코인을 이용한 결제가 가능하게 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게 뭐 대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페이코인의 해외 가맹점 수가 3천만 개가 넘는다는 점을 곱씹어서 생각해 볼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상장 폐지로 한 차례 홍역을 치렀던 페이코인, 앞으로 어떤 가능성들을 보여줄 수 있는지 또 과제는 무엇인지 짚어보겠습니다. 이번에 전해진 소식은 페이코인 앱에서 비트코인 결제 지원이 정식으로 시작됐다는 겁니다. 앞서 비트코인 결제 지원이 이루어진다고는 밝혔었기 때문에 시세에는 어느 정도 선반영됐다고 볼 수 있는 이슈이긴 합니다. 이번 비트코인 결제는 페이코인 인프라를 그대로 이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가맹점 동의나 시스템 추가 없이 바로 이루어집니다. 페이코인이 제공하는 낮은 가맹점 수수료율이나 고객 이용 혜택도 모두 동일합니다. 페이코인 앱에서 비트코인 결제가 가능해지면서 비트코인 보유자는 필요한 시점마다 즉시 페이코인으로 전환해서 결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과정은 페이코인 앱에서 비트코인 지갑을 만들고 내가 가진 비트코인을 이 지갑으로 송금한 뒤에 페이코인으로 전환해서 결제하면 됩니다. 페이코인은 비트코인을 시작으로 이더리움과 아이콘 등 다른 암호화폐들과의 연동도 추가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CU 같은 편의점이나 교보문고 등 브랜드 있는 매장에서 비트코인을 사용한다는 것은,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은 꽤 의미 있는 일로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과연 내가 가진 비트코인을 굳이 페이코인 앱으로 송금을 해서 또 굳이 이걸 페이코인으로 바꿔서 사용할 필요가 있는지입니다. 과정 자체가 번거롭기도 하고 피자 한 판 시켜 먹는데 앞으로 엄청나게 가치가 오를지도 모를 비트코인을 쓴다는 것도 사람에 따라서는 저항감을 느낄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페이코인 앱을 통해 비트코인 결제를 사용한 사람들의 후기를 보면 굉장한 미래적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긴 하지만 이런저런 불편함 때문에 아직은 시기상조인 것 같다, 이런 의견들이 적지 않습니다. 일단 소비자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송금 수수료가 적잖이 듭니다. 거래소 지갑에서 페이코인 지갑으로 전송할 때 거래소별로 0.0009 BTC에서 0.001 BTC 정도를 수수료로 내야 합니다. 2021년 7월 1일 자정 기준으로 무려 4만원에 달하는 돈입니다.
1,000만 원 정도어치를 송금할 때 4만 원 정도 수수료를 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페이코인 결제를 위해서 수수료 4만 원을 낸다는 것은 굳이 이걸 이용할 이유를 없애는 요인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피자 한 판을 사 먹기 위해서 피자 두 판 이상의 값을 수수료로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의 느린 전송 속도 역시 문제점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사용자에 따라 비트코인이 페이코인 앱으로 전송이 완료되는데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까지 걸렸던 것으로 알려지면서 그 효용성에 여전히 물음표를 남기고 있습니다. 자칫 네트워크에 거래가 몰리면 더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현재 단계에서는 급하게 결제가 필요할 때는 사실상 사용이 불가능한 것으로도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현재 페이코인을 사용해서 결제에 사용하는 사용자들은 대부분 페이코인이 저가일 때 사놨다가 가격이 올랐을 때 사용하는 방식으로 그 혜택을 누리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앱 자체를 통해 할인 혜택이 주어지는 것도 혜택이지만 시세 차익을 통한 혜택을 활용해서 그 혜택의 범위를 소비자가 알아서 늘리는 겁니다. 그런데 굳이 동네 편의점에 가거나 피자를 시켜 먹을 때 복잡한 과정을 거치면서 또 비싼 수수료까지 내면서 이걸 사용할 필요가 있나? 그 이유는 애써 찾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물론 이 부분은 현재 단계에서는 상당히 아쉬운 지점이지만 사실 미래적 가치를 봤을 때는 꽤나 의미 있는, 매우 의미 있는 한 발을 뗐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페이코인 앱에서 비트코인을 직접 매수할 수 있게 되면 이런 단점들, 문제점들은 대부분 해결될 수 있고, 또 비트코인 역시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있는 만큼 전송 속도 이슈도 크게 개선될 여지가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특히 페이코인이 가진 가맹점 얼라이언스는 지금보다 앞으로를 더 기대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페이코인은 국내에만 7만 개, 해외에 3천만 개의 가맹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야 이 해외 3천만 개가 별 의미 부여가 되지 않지만 코로나 이후의 상황을 그려보면 그 상황 자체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결제는 전 세계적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직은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실제 활용성이 아주 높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세계 곳곳에 비트코인 ATM 기기가 빠르게 설치되고 있고 엘살바도르처럼 아예 전 국민이 사용하는 법정 화폐로 채택한 곳까지 생겨난 상황입니다. 코로나 이후 여행이 더 자유로워질 경우에 페이코인은 환전 이슈를 거의 완벽하게 해결하게 될 가능성을 가진 종목입니다.
해외에서 현금 도난의 우려는 물론 환율 때문에 복잡하게 생각할 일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페이코인을 활용해서 결제할 수 있는 곳이 현재 3천만 개 수준에서 추후에 더 확대될 것을 염두에 둔다면 주요 여행지에서는 얼마든지 환전 없이도 비트코인과 페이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는 상황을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페이코인의 비트코인 결제 지원은 사실 지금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안 그래도 상장 폐지로 인해서 시세는 바닥을 쳐버린 페이코인, 하지만 비트코인 결제라는 확장성의 큰 첫발을 의미 있게 내딘 만큼 기술적인 개선이 좀 더 이루어지고 코로나 이슈가 해소된다면 페이코인의 가치는 지금보다 훨씬 더 높아질 가능성, 그 잠재력을 가진 것도 분명해 보입니다. 물론 이 시기가 언제가 될지 지금 단계에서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 1년 이후가 될지 5년 이후가 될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언제가 될지 모를 호재를 기대하면서 지금 신규 매수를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결정 같지는 않다고 개인적으로 느껴집니다. 장점과 단점이 동시에 존재하기 때문에 충분히 리서치를 해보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특히 이번 영상에서 페이코인의 조금 먼 미래적 호재를 짚어본 것은 현재 홀더들을 위한 목적이 더 큽니다. 상장 폐지로 인해서 힘든 상황에 놓이신 페이코인 홀더분들은 의미 있고 또 잠재력 있는 호재가 가능한 종목인 만큼 지금의 시간을 이겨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됐습니다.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 돌이켜봐도 업비트의 상장 폐지 이슈는 참 기막힌 일입니다. 이렇게 확장성이 분명한 프로젝트를 회사의 지분 이슈로 인해서 상장 폐지를 해버리고 이렇게 극단적인 결정을 내려버리고 그 피해를 고스란히 투자자들에게 돌렸다는 점에서 그렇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순항하고 있는 프로젝트이고 머지않아 다른 국내외 거래소 상장이 이루어질 가능성도 충분한 만큼 최근에 전고 정도까지는 시장의 상황에 따라서 그리 멀지 않은 시점에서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해 봅니다. 특히 최근에는 신세계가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하면서 승머니와 전환이 가능한 페이코인의 확장성 역시 더 크게 늘어난 점도 주목할 가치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페이코인 홀더분들을 위한 응원 목적으로 제작을 했는데 조금이나마 위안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막연한 희망회로가 아닌 이렇게 분명한 팩트들이 존재하고 미래적인 가치가 존재한다는 점이 어느 정도 위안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모두에게 어려운 시기입니다. 그래도 시장의 악재와 함께 호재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만큼 머지않아 이 상승장이 다시 도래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